안녕하세요. 산티아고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구일 토요일이고요. 매일 책 십 쪽 읽고 글쓰기 이백삼십일 일차가 되었습니다. 고전이 답했다. 마땅히 가져야 할 부에 대하여. 오늘 읽은 단락은 한 우물을 팔 것인가, 여러 우물을 팔 것인가입니다. 이 부분 요약하고 느낀 점을 말해보겠습니다. 한 우물을 팔 것인가, 여러 우물을 팔 것인가. 반드시 여러 우물을 파야 한다. 경험을 파는 세상이다. 경험은 나이가 들수록 많이 쌓인다. 그 경험을 컨텐츠로 전환할 수 있으면 돈이 된다. 실패의 우물도 여러 개 파야 한다. 성공 스토리 바탕에는 반드시 실패한 이야기가 포함되어야 한다. 남아프리카 최초의 흑인 대통령이자 한평생 자유를 위해 투쟁했던 노벨 평화상 수상자 넬슨 만델라도 실패의 경험을 강조했다. 유명한 어록이 바로 내 성공으로 나를 판단하지 말고 내가 몇 번이나 넘어졌다가 일어섰는지로 판단하라다. 경험이 있어야 돈을 벌 수 있다. 실제 경험이 곧 나만의 고유한 컨텐츠가 될 수 있기 때문이다. 자신의 분야를 찾아 일찍 시작하라. 시간과의 싸움이다. 일단 먼저 시작한 사람이 유리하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라. 실패의 경험이 오히려 돈이 된다. 그러니 성공이니 실패니 가늠하지 말고 그냥 시작하라. 목표는 경험을 쌓는다이다. 인생의 전반전은 노동으로 돈을 벌고 후반전은 경험으로 돈을 벌어야 한다. 이렇게 이 단락이 마무리되고요. 이 부분을 읽고 제가 느낀 점을 말해보겠습니다. 먼저 내가 팔 여러 우물 중 하나는 무엇인가? 이 질문에 답을 해봅니다. 오늘 내가 할 새로운 실험은 종이책 출간을 위해 출판사에 투고할 출간 기획서를 작성하는 것입니다. 책을 읽고 글을 쓰면서 나만의 이야기가 담긴 책을 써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한글 파일로 백 페이지 분량을 지난달 말까지 작성하고 일 차 퇴고를 마무리했습니다. 이것을 바탕으로 오늘 출판사에 투고할 출간 기획서를 작성해 봅니다. 책 제목 및 부제, 기획 의도, 대상 독자, 저자 소개, 차별성 및 강점 등을 세부적으로 작성해서 출판사에 메일을 송부합니다. 이러한 종이책 집필과 퇴고, 그리고 출판사에 투고를 하면서 경험을 쌓습니다. 만약 출판사에서 컨택이 되지 않더라도 실패를 교훈으로 삼아 다음 단계를 밟아봅니다. 중요한 것은 해보려는 시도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하는 자체가 경험입니다.
이번 달부터 참여하고 있는 독서 모임에서 여러 멤버들이 전자책을 출간하고 브런치 작가가 되어 연재를 시작하고 종이책 출간 또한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기부여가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모두 다 할 수는 없습니다. 나만의 속도에 맞춰서 차근차근 해보려 합니다. 일단 종이책에 집중해서 경험을 쌓은 뒤 또 다른 우물을 파보려 합니다. 이렇게 글쓰기를 해봤습니다. 한 우물을 팔 것인가, 여러 우물을 팔 것인가, 이 부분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이 지금 파고 있는 우물은 어떤 것인지 한번 고민해 보시고, 나는 어떻게 하고 있고 또 세부적으로 어떻게 진행하고 있는지 체크를 하시면서 여러 우물을 팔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꼭 잡으시고, 그리고 시도까지 해보는 그러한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마치고요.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